안녕하세요. 시와인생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지요? 할머니들의 레퍼토리가 아유 어서 죽어야지 하는 거래요. 그런데 아무리 나이를 많이 먹었어도 빨리 죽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답니다. <laughs> 어디까지 살든 그저 아프지 않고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. 이렇게 나이 먹으니까 여기저기 아픈 것이 많아지거든요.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. 제목, 할머니의 바램. 할머니 오래오래 사세요. 그래, 고맙다. 병들지 않고 오래 장수할 수 있다면 누군들 마다할까. 세상이 이렇게 빨리 급속도로 변해가고 있는데 다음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? 그 세상을 살아보고 싶어. 그때가 오기를 기대해도 될까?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도 아픈 것 없이 건강하시고 행복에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